칠십 일 교단 특별 새벽기도회를 동참하고 있습니다. 두 주, 삼 주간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사야 본문을 보거든요. 근데 그 이사야 본문을 여러분 이번 기회에 육십육 장을 다 읽어가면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은 중요한 의미가 있다 생각합니다. 아쉽게도 우리 오늘 또 김선웅 목사님이 설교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제가 두 번째 대타로 섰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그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오늘 성경을 가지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여러분 일 절 한번 잘 보십시오. 웃시야 왕이 죽던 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사야 육 장은 그냥 일반적으로 알면 이사야가 소명을 받은 주여 나를 보내소서, 그걸 다 유명하죠. 아마 우리 청년 중고등부 때 수련회 가면 주로 이 말씀을 가지고 소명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설교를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많이 썼는데 여러분 웃시야 왕이 죽던 해다, 이게 아주 의미 있는 시작이거든요. 웃시야 왕이 죽던 때다. 그러니까 이미 이때 여러분 일 절, 일 장에서 오 장까지 내용을 쭉 읽어보시면 이사야 선지자가 육 장에 와서 비로소 소명을 받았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다. 이미 그는 우리가 새벽 예배 때도 봤습니다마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선지자였고 또 변방의 선지자가 아니고 왕궁 선지자로 상당히 어떤 역할이 있는 비중 있는 그 당시 지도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위치에 있던 선지자로 이미 부름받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왜 육 장에 와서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렇게 돼서 굉장히 의미 있는 표현이거든요. 그럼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이사야가 놀라운 영적인 체험을 합니다. 하늘 보좌에 올라가 있는 그 환상을 보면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거든요. 숯불로 자신의 죄악을 사해지면서 우리가 누구를 보낼까 할 때 내가 여기 있나 나를 보내소서. 유명한 하나님 나를 보내달라고 그렇게 말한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 이게 상당히 여러분 이제 글쎄요 좀 그, 어, 역사서라고 그러죠. 모세오경 뒤에 나오는 열두 권의 역사서가 나오는데 모세오경도 역사서 표현하거든요. 구약 성경 열일곱 권으로 역사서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 역사서를 쭉 여러분 읽어보시면서 많이 기억하신다면 이 웃시야 왕이 굉장히 의미 있는 왕인 것을 만나게 됩니다.
원래는 이제 남북이 하나 됐었잖아요. 한 왕조였습니다. 사울 왕이 나오고 다윗 왕이 나오고 솔로몬 왕이 나오죠. 세 명의 통일 왕조를 이뤄가다가 아쉽게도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나라가 두동강이가 나요. 두동강이 나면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을 따라가는데 열 개 지파가 갑니다. 그럼 남유다는 두 지파가 와요. 그럼 여러분 이 상황을 보시기 바랍니다. 남북이 갈라져 있는데 균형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죠. 십 대 이입니다. 십 대 이. 그때 두 지파, 한 지파 다 나름대로 거기에 맞는 땅을 주고 백성들이 고만고만 그 비슷한 조금 차이는 있지만 그런 지파들별로, 근데 한쪽은 열 개 지파가 있고 한쪽은 두 개 지파가 있어요. 근데 그나마 여러분 유다 지파는 어떤 지파예요? 사사기에 보면 싸우다가 다 결단 나와버렸잖아요. 결단 났어요. 육백 명밖에 안 남았었거든. 그 베냐민 지파는 굉장히 작은 지파예요. 그런 상황에서 자, 남북이 분란돼 있어요. 계속해서 초장, 초장에 보면은 남쪽 유다는 북이스라엘에게 밀립니다. 그렇게 밀리는 와중에 또 무슨 일이 하나 벌어졌냐면, 여러분 남유다 육 대 왕 아하시야가 왕이 되고 났을 때 그 요람의 아내이자 아하시야의 어머니였겠죠. 그 어머니인 아달랴라는 사람 기억하시겠습니까? 아달랴, 이세벨의 딸이거든요. 그가 남유다에 시집을 와가지고 자기 남편 죽고 아들 죽고 나니까 나머지 유다 다윗 왕이 씨를 말리려고 왕자들 다 죽여버려요. 그때 한 명 딸락 이렇게 감춰가지고 이제 이후 왔는데 정말 웃시야 왕이 등장하기까지 남쪽 유다는 북이스라엘이 계속 밀려요. 수적으로도 밀려요. 군사적으로도 밀려요. 모든 면에서 밀려요. 그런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요. 웃시야 왕이 들어서면서 나라가 갑자기 부강해요. 그래가지고 북이스라엘을 갖다가 넘어서요. 왜 북이스라엘 일어 넘어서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 열 번째 십 대 왕인 웃시야 왕 때에는 정말로 나라가 부강해지면서 지금까지의 분열 왕조 가장 번성하고 힘이 있는 왕조가 되었다는 거죠. 대단하죠. 그러니까 웃시야 왕이 그렇게 하니까 남유다 백성들이 희망이 됐어요. 근데 또 문제가 생겨요. 사람은 항상 잘 나가면 교만하거든요. 이 웃시야 왕이 교만하. 여러분 그 이제 열왕기 상을 여러분 보시다가 보면 그 장면이 나오죠. 뭐가 나오냐면 이 웃시야 왕이 제 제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하다가 선 제사장이 나무라는데 무슨 일이 벌어져요? 그걸 거절하고 화를 내고 하는데 문둥병이 걸려버려요. 그 문둥병이 걸리니까 어떻게 당장 쫓아내야 되겠죠. 이거는 그냥 왕도 소용없어요. 부정한 부정해. 쫓아내면서 웃시야 왕 그때부터 죽을 때까지 문둥병이 걸려버리고 그의 아들이 대신해서 섭정을 하고 웃시야 왕이 죽으면서 왕권을 이어가게 되는 이런 역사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보세요. 근데 웃시야 왕이 죽었다 이 말은 사실은 이사야에게는 상당히 충격이었던 거예요. 이사야에게만 충격이 아니고 유다 백성들의 충격이었던 거예요. 이 왕이 들어서서 정말 드디어 북이스라엘을 넘어서서 이제 우리가 좀 뭔가 힘 좀 펴고 기 좀 펴고 솔로몬 왕국을 생각하고 다윗 왕국을 생각하면서 뭔가 좀 힘을 얻었는데 웃시야 왕이 교만하다가 문둥병이 걸려요. 이게 왜 웃시야 왕 그러면은 제사를 드리려고 했을까요? 이때 여러분 애굽에 보면 무슨 일이 생겨요? 여러분 역사를 보시더라도 애굽이나 다른 나라에 보면 뭐가 돼요? 로마 시대를 보면 왕은 신이 돼요. 신. 그걸 뭐라고 그래요? 제정일치라고 그래요. 제 종교와 정치가 하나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좀 이제 부강한 나라를 만들고 보니까 왕의 위치에서 제사장 역할까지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철저하게 이걸 분리하셨거든요. 손대지 마라. 제사장은 제사장의 후손들이, 레위지파의 제사장의 후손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활짝 막아놓고 있었어요. 그런데 웃시야는 그걸 넘어가요. 그러다가 화를 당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남유다가 잘 나가다가, 여러분 우리말에 호사다마란 말이 있잖아요. 잘 나가다가 왕의 문둥병에 걸려요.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그 아들이 들어서고 왕은 기대했던 왕은 나병에 걸려서 좀 나서가지고 다시 한번 정치를 잘하는 왕이 겸손하게 뭔가 했으면 좋겠는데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그래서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는 말이 여기 나오는 거죠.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유다 백성들은, 이사야는 웃시야가 회복되기를 그렇게 기대를 했어요. 제발 회복돼서 이 나라가 희망이 있기를, 소망이 있기를. 어쩌면 대한민국의 꿈이 그렇지 않을까. 지금 이 순간은 정말 정말 좀 온 백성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신실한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정치를 할 수 있는, 교만하지 않고 섬김을 통해서 모든 백성들이 희망을 주는 그런 지도자가 나오기를 아마 모두가 바라지 않을까요? 다들 저마다 자기 잘났다고 소리를 치고 있지만 정말 그런 지도자가 되기를, 별로 생각에 기대가 안 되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그래도 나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기도하거든요. 그 가운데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 좀 최선은 아니면 차악이라도 뭐 어쨌든 간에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솔직히 뭐 제 마음만 그러겠습니까? 모든 국민들의 마음이 저는 한결같다 생각하는데, 유다 백성들이 이사야가 웃시야의 회복을 기대했지만 죽어버려요. 그것은 유다에게는 절망이었던 겁니다. 그것만 아니라 이사야, 이사야에게도 절망이었어요. 쓰라린 것이었던 거죠. 정말로 정말로 이제 새롭게 민족의 꿈을 꾸면서 비전을 제시했던 젊은 선지자 이사야는 꿈이 있는데 믿을만했던 왕이 죽어버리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져 버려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죠. 여러분 이 절에 보시면 이제 그런 일이 나옵니다. 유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일 절 한번 일 절부터 봅시다. 일 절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이사야가 한 게 하나 있어요. 참 이사야는 좋은 선지자잖아요. 왕이 죽었는데 선지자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겠습니까? 성전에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보좌 앞에 엎드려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죠. 영광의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세요. 하늘 보좌를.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여기서 순간적으로 정말로 놀라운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영광의 하나님을 뵙는 놀라운 체험을 한 거죠. 이 체험을 하게 되죠. 여러분, 이 체험을 가지고 유다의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이사야는 묵묵히 그 길을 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를 가르쳐서 이론이 아니라고 늘 말씀드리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아이들하고 책을 보면서 이렇게 요즘 좋은 책들 많잖아요. 그럼 아이들에게 호랑이를 보여주고 사자를 보여주고 뭐 늑대도 보여주고 코끼리를 보여주고 하마를 보여줘요. 책에서 보는 그런 그림들을 보면서 아무리 엉 하고 사자 소리 내고 뭐 해도 얘들이 무서워하질 않죠. 그렇지 않아요. 우리도 여러분 그림 보고 무서워하는 거, 물론 처음 아이들이 무서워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는 그림은 그림일 뿐이죠. 그런데 진짜 우리가 산길을 가다가 정글에서 사자를 만났다, 호랑이를 만났다. 아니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그런 짐승이 없습니까? 여러분 지리산 가다가 멧, 멧돼지만 만나도 아니면 그 반달곰만 만나도 두렵지 않아요? 차원이 다르잖아요. 차원이 달라요. 그림으로 내가 만난 그 사자 동물들하고 내가 직접 만난 그 동물 앞에서 여러분 차원이 다르잖아요. 그럼 이사야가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 왔는데 여기서 하나님 보좌에 앉은 하나님을 경험하게 돼요. 체험하게 돼요. 그리고 그는 그 후에 므낫세 시대에 순교자가 되는 그런 사명을, 순교자가 되는 아픔을 겪은 그 순간까지 충성할 수 있었던 거예요. 순교의 제물이 되면서도, 순교하면서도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켰던 거죠. 사명을 감당했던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시대가 문 어떤 시대고 저렇고 뭐 이러쿵 저러쿵 해도 정말 하나님의 확신이 있고 우리가 소망을 딱 살아가게 되면 여러분, 우리 믿음이 그렇게 흘러갈 수 없는 거예요. 우리 믿음이 적당한 게 될 수가 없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믿음이 정말 구원의 확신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나의 생명인데, 예수가 진리인데, 진리를 만난 사람이 감정이 휘말려요? 기분 좋으면 교회 가고 기분 안 좋으면 교회 안 갈 수 있겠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리는 변함이 없어요. 상황은 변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진리를 통해서 예수를 만난 성도는, 예수님을 만난 성도는 그 진리에 내 목을, 내 생명을 걸 수 있는 거예요. 변할 수 없는 진리를, 진리는 변함이 없어요. 상황은 달라져요. 환경은 얼마든지 변해요. 근데 우리가 진리에, 진리를 발견했기 때문에, 진리에 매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어설 수 있는 거죠. 이사야가 만약에 웃시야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갔더라면 끝났을 거예요. 기대는 했지만, 그러나 그럴 때 정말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좌를 보면서 그 앞에 엎드려 있다가 그 영광의 보좌를 보고 성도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 순간에 엎드렸더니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고 보니까, 은총을 경험하고 보니까 그곳에서 그는 흔들림 없는 소망을 가지고 소명을 가지고 끝까지 갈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는가를 보세요. 여러분, 돈에 있습니까? 건강에 있습니까? 아니면 무슨 직장에 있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죠. 살아가는 날 소망이에요. 사실은 좋은 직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건강하면 좋겠어요. 재산이 많으면 좋겠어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기댈 만한 진정한 소망이 아니라는 걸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소망이 오직 예수예요. 예수. 진리, 진리를 발견한 사람들. 여러분, 다시 일 절로 들어가 보세요. 웃시야 왕이 죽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뵈요. 영광의 하나님을 이사야가. 그럼 뵈면 안 되잖아요. 사실은 뵈면 죽어요. 사람이 하나님을 보면 죽게 돼 있어요. 모세도 출애굽기를 보면 그래, 등만 봤다고 그래 돼 있잖아요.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 보면 죽는다 해서 거룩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이 절을 보세요. 스랍들이죠. 천사들이죠. 여섯 날개를 갈고 천사들이 등장해요. 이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천사들도 하나님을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거룩하시니까. 두 날개로 얼굴을 가려요. 두 날개로 발을 가려요. 두 날개로 날개짓을 하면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세 번을 외치면서 완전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천사들도 함부로 설 수 없는 거예요. 얼굴을 가려 발을 가려 날면서 하나님의 거룩에 대해서 우리가 피조물이 다가갈 수 없는 절대 거룩을 만나는 거죠. 이사야가 그렇게 외치는 거면 이제는 죽었구나, 죽었구나. 내가 죄악 중에 하나님을 뵈었으니까 죽었구나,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오 절에 여러분 그리 돼 있잖아요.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이제 큰일 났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뵈면 안 된다. 그 거룩하심 앞에 보니까 정말로 탄식한 거예요. 이제 죽었구나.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나죠. 이사야가 안 죽어요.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생명이 보존돼요. 영광의 하나님을 뵈었는데, 체험하는데, 나중에 므낫세 왕 때 순교할 때까지 그는 능력 있게 힘 있게 이 사명을 감당하는 신실한 선지자가 됐던 거죠. 그가 살아계신 하나님 얼굴을 뵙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보니까 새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에 엎드렸다는 데 주목을 해보세요. 하나님의 전에 엎드렸다. 여러분, 구약 성전에서, 구약 성경에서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잖아요. 하나님의 전에 나아갔습니다. 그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봤다는 성전에서 뵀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는 한나를 기억하십니까? 한나가 아이가 없잖아요. 성전에 가서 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시니까 성전에 가 머물 기도하다가 한나에게 아이가 생기죠. 사무엘이 태어나요. 그러면 사무엘을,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죠. 그러면 사무엘은 어디서 또 자라면 성전에서 자라요. 성전에 머물러요. 성전에 머문 사무엘 선지자는 사사로 선지자로 또 가장 유능한 선지자를 쓰임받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상징, 사모한다 이 말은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합니다 이 말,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합니다 그 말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돼요. 성전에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은총이 머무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기 가까이 가야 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을 닮게 돼 있어요. 세상을 가까이 하면 세상을 닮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거룩이 내게서 나와요. 우리에게는 거룩이 없는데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나도 모르게 여러분 거룩한 성품이 하나씩 나오더라는 거예요. 거룩한 성품이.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전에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정말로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예수를 바로 믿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로 나아가기를 작정하고 가면 갈수록 여러분 이전에 모르던 거룩이 나와요. 옛 성품과 다른 뭔가가 나와요. 나오게 돼 있어요. 우리도 깜짝 놀랄 만큼 그런 게 나와요. 교회 오래 다닌 경험 그것 말고 정말로 진실로 믿고 진실로 하는 의지했더니 여러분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전과는 다른 뭐가 있어요. 그게 거룩이에요. 거룩. 우리에게 없던 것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전에 엎드리고 정말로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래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 바로 믿으려고 몸부림치면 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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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수록 우리에게 일어나는 거룩의 성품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 수 없었던 거룩이 나도 모르게 배어나오는 거예요. 이사야가 그걸 경험하는 거예요. 망하게 되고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를 살려주시잖아요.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처럼 여러분 그 가운데 그 예수님이 오셨을 때 구약성 어, 누가복음 이 장을 보면은 안나 여선지자, 안나 선지자가 나오고 시몬이 나오죠. 이 사람들이 뭐예요? 성전에 머물면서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던 사람들이잖아요. 안나가 있고 시몬이 있어요. 여러분 그들이 밤낮으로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서 누구를 기다렸어요? 너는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볼 것이다. 시몬의 하나님 주신 말씀입니다. 안나가 일찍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되어서 나와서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게 할 거라는 그런 은혜를 경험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성전에 올라온 것을 보고 시몬이 찬양하고 안나가 찬양하면서 이제 종을 무사히 돌아오게 하시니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잖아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했더니 성전에 머물렀더니 하나님을 가까이 했더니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이 죽기 전에 반드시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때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이건 단순히 교훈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히 어떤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우리 선생이 아니에요. 단순한 우리에게 무슨 지식 그게 아니에요. 예수는 진리예요. 진리. 예수가 곧 길이요. 예수가 곧 진리요. 예수가 곧 생명이잖아요. 예수가 진리예요. 이 진리는 변함이 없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예요. 불변해요. 우리가 진리 안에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우리 본성은 쉽게 흔들려요. 돈 때문에, 건강 때문에, 또 아니면 뭔가 좀 직장 때문에, 자식 때문에, 환경 때문에, 무슨 그런 이유들이 오면은 이 진리를 너무 쉽게 포기하려고 그래요.
근데 그게 진리는 그게 그럴 수 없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이 오른쪽의 모든 것을 포기해도 진리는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진리를 만났다, 진리를 경험했다, 진리를 체험했다. 여기에 있는 모든 것하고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이 진리 안에 거할 때 요거 있는 것은 그냥 보너스라니까요. 그 진리 안에 거하는 것이 전부예요. 진리가 전부예요. 내가 진리를 따라가고 있어요. 이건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생명을 던지면서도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나에게 금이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가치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 진리는 내게 최고의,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예요. 그 진리는 내 인생의 최고의 의미가 있는 삶이에요. 아무리 금은보화를 많이 줘도, 아무리 무슨 대통령 아니라 황제의 자리를 줘도, 백오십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건강을 준다 해도 진리를 떠나면은 의미 없는 걸로 다가오는 거예요. 근데 이 진리 안에 거하고 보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청지기의식을 가지고 다가왔을 때 내가 겸손하게 그것을 가지고 선한 청지기로 사용하는 거죠. 그걸 의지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소망 있는 게 아니에요. 돈이 아니에요. 재산이 아니에요. 부동산이 아니에요. 자식이 아니에요. 건강이 아니에요. 필요해요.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이게 필요한 것들이에요. 그러나 이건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아니에요. 진정한 기댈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 오직 여호와, 오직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힘들 때, 여러분, 웃시야 왕이 죽어서 나라가 어려워요. 이사야는 정말 땅이 꺼지는 탄식할 수밖에 없는 어려운 순간이에요. 근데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요. 하나님의 성전에 엎드려요. 여호와여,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사야를 만나주잖아요. 하늘 환상을 본 거예요. 성전에서 하나님 계신 보좌를 보고 하나님이 자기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뵙고서 너무 감동이 되는데 이제는 죽었다 생각한 거죠. 죄인된 내가 감히 하나님을 본 거예요. 여러분, 죄인된 우리에게 주님이 은총을 주셨어요. 은혜를 베푸셨어요. 진리가 믿어졌어요. 그 진리가 내 안에 들어왔어요. 그 진리 때문에 세상의 어떤 조건에서, 어떤 환경 속, 어떤 여건 속에서도 내가 주님 안에 있다는 것으로 믿어지니까 이미 나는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 행복을 넘어가는 의미 있는 사람이야. 그걸 넘어 정말 가치 있는 인간이 됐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은총을 받고 보니까 그렇게 부러웠던 것들도 예수 없는 그건 의미가 없더라는 거예요. 부럽지 않더라는 거죠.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두고 삽니까? 한번 다시 물어봅시다. 내 소망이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 각자 한번 물어보십시오. 내 소망은 어디 있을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진정한 소망인가? 예수님이면 충분하다고 말할 수, 예수 때문에, 그 예수 안에 내가 예수님을 내가 만났어요. 예수님 내가 믿어졌어요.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에요. 백 퍼센트 믿어졌어요. 예수가 생명이에요. 예수가 진리예요. 예수가 길이에요. 예수를 만나고 보니까 그전에 본성이 따르던 모든 가치들이 이제는 예수 안에서 새로운 의미가 되어버렸잖아요. 그거 없어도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주님을 따라가면서 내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주 안에 내 인생이 가장 의미가 있구나, 가치가 있구나. 어렵습니까? 힘듭니까? 주님 앞에 엎드려 보세요. 정말 엎드려 보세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보세요. 성전에 엎드려 보세요. 하나님 임재 가운데 엎드려 보세요. 주님 앞에 엎드려 보세요. 마음을 드려보세요. 주님이 긍휼히 여기서 은총을 허락하시면 우리는 어떤 상을 뛰어넘는 그 은혜를 입어 승리하게 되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성전에 머물라 하니까 또 오해하시면 교회에서 살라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했어요? 성도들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며 신앙생활 하잖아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교회에 살라는 말이 아니죠. 이 말 속에는 교회 중심, 예배 중심, 하나님 중심, 이 신앙을 정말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이 삶을 항상 점검해 보라, 그 말에 점검해. 운전하면서도, 길을 가면서도, 공부를 하면서도, 뭘 하면서도 하나님을 내 중심에 모시고 사는 삶, 이것이 우리의 비밀이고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